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 야생 무리 군주 발견, 정수를 다시 획득해야 함. 뮛. 자치령 방어기지, 지구마 센터리, 야생 무리 군주 근처에 있음. 미사일 보타, 유탈리 스크셜 지형으로 설계, 무리 군주 없이는 교착 상태, 무리 군주를 찾아 무리 군주의 정수를 융합해 자치령을 파괴한다. 우리 군조를 처치하고 정수를 획득해야 함. 그들의 정수를 융합해라. 뮤탈리스크 무리 군주로 변태 가능 명령 대기 중 무리 군주 공생충 발사 원거리에서 지상 목표물 공격 뮤탈리스크 추가 중 무리 군주 보호용 상호 보안 효과. 이제 이 교차 상태를 타게 하자. 쭉 어! 까고 어! 있다! 전군을 토하라! 와로카스호자치령 병참 기지. 수송기 잔해 발견. 잔해 속에서 조류 수정 발견. 조류 실험의 유용. 사이오닉 잠재력 강화. 반드시 획득해야 함, 원시 정수 연구 완료, 새로운 변종, 살모사 탄생, 자치령 습격 준비 완료, 살모사 전략 무기. 대상을 납치하여 자신이 있는 곳으로 잡아당김. 아군 및 적군의 사용 가능. 강을 가로지른 후 변형체들을 건너편으로 잡아당겨라. 공성전자 감지. 살모사를 사용해 변형체 근처로 잡아당길 것. 탈모사 마비구름살포 구름 아래 있는 적은 공격불렁 저 펑커를 박살내버려라 <놀람> 마지막 방어선만 남았다 가서 모조리 없애라 오리움화합 확보 뮤탈리스크 변태를 준비해야 함 진화구덩이로 귀환 뮤탈리스크 변태 준비 완료 진화 완료